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제약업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야말로 1조 달러 규모의 거대한 전쟁, 그리고 그 전쟁의 한가운데 서 있는 한 기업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흥미롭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거대한 싸움은요, 사실 우리 모두와 아주 밀접하게 관련된 전 세계적인 건강 문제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미국 얘기만 한번 해볼게요. 미국에서만 무려 1억 3,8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비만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고 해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당연히 효과적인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폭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네, 바로 이 엄청난 수요가 현대의학계에서 가장 치열하다고 할 수 있는 경쟁, 그러니까 두 거대 기업의 싸움에 불을 붙인 거죠. 한쪽에는 이 분야의 길을 연 개척자 노보노디스크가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아주 강력한 신무기를 들고 나타난 도전자, 바로 일라이릴리가 버티고 있습니다. 그럼 이 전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두 블록버스터 약물에 대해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가 먼저 시장의 판도를 바꿔놓은 게임 체인저였다면 일라이릴리의 젭바운드는 아주 결정적인 과학적 차이점을 무기로 그 판을 완전히 뒤흔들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 과학적인 차이가 핵심인데요. 젭바운드는 호르몬 수용체를 하나만 공략하는 게 아니라 GLP-1이랑 GIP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타겟으로 삼는 거죠. 이 이중작용 방식이 경쟁에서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 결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한 시장 분석 보고서를 보면 이 이중작용 방식이 말 그대로 판도를 바꾸는 수준의 임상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하죠.
이렇게 엄청난 성공을 거뒀으니 릴리는 이제 이쪽에만 집중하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그게 이야기의 전부가 아닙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과연 일라이릴리는 어떤 회사인가? 그들이 진짜로 추구하는 목표는 뭘까요? 대답은 아주 명확하게 아니오입니다. 바로 최근에 미국 FDA가 그들의 새로운 알츠하이머 치료제를 승인했거든요. 이건 치매 치료의 새로운 장을 여는 사건인 동시에 릴리가 단지 체중 감량이라는 한 분야에만 머무르지 않겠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증거죠.
그래서 일라이릴리라는 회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이런 화려한 뉴스 헤드라인 너머에 있는 그들의 핵심 가치와 원칙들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릴리의 CEO가 직접 밝힌 가치를 보면요, 성실, 탁월성, 인간 존중, 이 세 가지를 내세웁니다. 이게 단순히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실제로 그들의 모든 경영활동에 깊숙이 녹아있는 원칙이라고 해요. 자, 먼저 환경에 대한 약속부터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는 이 사진처럼 자신들의 제조시설에 대규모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는 등 재생가능 에너지에 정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보여주기식이 아닙니다. 데이터를 보면 명확하게 드러나죠. 2020년 이후로 사업장에서 나오는 탄소 배출량을 무려 37%나 줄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인간 존중이라는 가치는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의료 서비스가 부족한 지역에 사는 3천만 명에게 더 나은 치료 기회를 제공하는 걸 목표로 삼고 있죠.
또 미국에서는 사회적 문제였던 높은 인슐린 가격을 해결하기 위해 직접 발벗고 나섰습니다. 그 결과 가장 많이 쓰이는 자사 인슐린의 가격을 무려 70%나 낮추는 아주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것들이 앞으로 우리 헬스케어의 미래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걸까요? 이제 정말 1조 달러짜리 질문들을 던져볼 시간입니다. 앞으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아마도 주사에서 먹는 알약으로의 전환일 겁니다. 매일 혹은 매주 주사를 맞아야 했던 환자들에게는 이건 정말 엄청난 변화가 될 거고요. 시장 전체를 뒤흔들 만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싸움은 단순히 비만 치료 시장 하나에 그치지 않습니다. 비만 시장의 승자는 곧 당뇨, 심장병 같은 수많은 관련 질병 시장으로 가는 문을 여는 열쇠를 쥐게 되는 것과 같거든요. 그 파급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일 겁니다.
결국 모든 이야기는 다시 이 거대한 경쟁으로 돌아옵니다. 과연 누가 먼저 꿈의 1조 달러 가치를 달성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의 건강, 더 나아가 세계 경제에 어떤 의미를 던져주게 될까요? 이 거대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됐을 뿐입니다.